라식수술을 하는 시기는 우리 재용이 형이 라식을 할 때 그때 따라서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재용이 형이 괜히 라식을 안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안녕하세요, 정찬영입니다. 네, 오늘은 회사로 가기 전에 안경점에 가고 있습니다. 컴퓨터를 많이 해가지고 조금 시력이 굉장히 좀 많이 안 좋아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초점이 어느 순간 이렇게 나가더라고요. 제가 원래 시력이 굉장히 좋았어요. 이 점 영 정도 됐거든요. 거의 몽골인 수준이었어요. 어? 아빠다 이러면 아빠 다음날 도착하는 정도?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지금 좀 시력 검사가 굉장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경을 새로 맞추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마랑 쭉 보실까요? 네, 떼주셔도 되고요.
지금 몇 정도 되는 거예요?
오른쪽 근시는 마이너스 영 점 오.
영 점 오요?
네, 오른쪽. 여기 왼쪽이고요.
오른쪽 영 점 오.
네. 난시가 마이너스 영 점 칠오. 이게 보이세요?
일전에 쟀을 때 영 점 팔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이제 난시도 조금 더 생겼어요, 예전보다.
난시라는 게 멀리 있는 게 안 보이는 건가요?
특히 말하는 현상이 뭐 빛이 퍼지거나 뭐 사물이 번져 보인다거나, 네.
어, 맞아요. 어, 맞아요.
그런 게 가장 흔한 현상이에요. 난시가 있다는 게.
근데 이게 안경을 안 쓰면 점점 더 나빠지는 건가요?
어, 나빠지기도 하고 약시가 돼요. 나중에 이제 눈이 약해지는 거예요.
약시가 뭐예요?
음, 그런 느낌이에요.
음... 보통 라식수술은 시력 몇인 사람들이 많이 해요?
어, 그건 워낙 다양한 케이스라서.
아, 그거 잘 모르겠어요. 네, 이재용이 할 때쯤 하겠습니다.
<laughs> 음, 지금 도수로 처방을 해드릴게요.
네. 몇이에요 이게?
드릴게요.
안경 쓰면 이 점 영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이 점 영까지요. 안경을 쓰고 이 점 영까지 보기는 진짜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몽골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되게
제가 원래 몽골 사람이었거든요. 어, 아빠다 이러면 다음날 아빠 올 정도? 네, 진짜 멀리까지 내다봤는데 한치 앞을 내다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원래 다 늙으면 다 그렇죠. 도수 이렇게 처방을 해드리고, 네, 이제 탑으로 저희가 저분은 보고 가셨는데 별로 똑같이
네, 태, 태, 태.
그 차이가 뭐예요? 사실 그거를 잘 느끼지 못했어요.
설계의 차이 결국에는. 네.
설계라 하면
이제 렌즈를 가공하고 뭐 초점을 가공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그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금액을 받는 거거든요.
네.
근데 나중에 조금 더 좋은 렌즈를 하시게 되면 이제 기능이 좀 다른 렌즈를 하시게 되면 그 차이를 좀 많이 느끼실 거예요.
좋은 게 눈에 더 편하다?
그쵸. 편하고 조금 이제 좀 더 밝게 보이고 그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좋은 걸로 해야 어, 좋은 걸로 해야죠.
<laughs>
이게 또 올렸다가 아, 병신이라고 욕먹는 거야. 또 낚였구나 막 이렇게.
저도 욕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백오십이, 이백오십이야. 감사합니다.
됐네요. 네.
안녕하세요.
연락 주세요. 네. 어렸을 때는 안경을 굉장히 쓰고 싶었어요. 멋을 내고 싶어서. 근데 좀 나이가 들고 안경을 몇 번 써보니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항상 시력 관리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은행으로 갈 건데요. 유튜브에서 수익 받을 통장을 찍으라 그래서 <laughs> 이제 은행에 통장 개설을 하나 가려고 합니다. 기존에 있던 통장에다 돈을 받으면 돈이 섞이잖아요. 통장을 들어오는 곳마다 나눠놔요. 그래서 유튜브에 들어오는 수익은 그냥 없는 돈이다 생각하고 계속 징, 쟁여둘 예정입니다. 차곡차곡 한번 돈을 모아보려고요. 네, 은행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어서 오세요. 유튜브 누가요?
제가 네, 그래서 이제 글로 수익을 받아야 돼서 그 통장으로.
진짜? 뭐? 진짜 찍어?
네, 지, 지금도 찍고 있습니다.
어, 뭐 하는데?
<laughs> 핸드폰으로 카메라 안 갖고 와가지고
뭐 하는 건데?
그냥 일상도 올리고.
진짜?
네.
한도 일 일 일 회. 오티피로 오억.
최고 얼마죠?
일 일이 오억, 일 회가 일억.
뭐 한글로 쓰면 되나요?
예, 한글로. 음, 가능해요. 그다음에 사용자 암호 여섯 자리에서.
사용자 암호를 여섯 자리에서 여덟 처리 중입니다.
유튜브 수익 통장은 그냥 나중을 위해서 그냥 적금 통장처럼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 수익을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좋은 컨텐츠로 보답할게요. 이제 은행 업무를 다 받고 회사로 가면 될 것 같아요. 회사로 갑시다. 역시 브이아이피실은 굉장히 빠르다. <laughs> 아무튼 이제 회사를 가서 빨리 업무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사로 왔습니다. 업무를 봐야 되는데 오늘 업무 스케줄은 오늘 제가 할 일 이렇게 순서대로 보였다듯이 써놨는데 이거를 우선 순서대로 빨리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세 개 정도 처리를 했습니다. 우선은 일 처리를 할 거를 시간 테이블로 그리고 순서대로 처리할 수 있게끔 전날 스케줄을 짜놓고 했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조금 업무가 하는 데 있어서 흐름이 끊기지 않고 잘 갈 수 있고, 그리고 일 처리가 함에 있어서 조금 더 원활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스케줄대로 처리를 했을 때 어느 정도 다 X를 치고 갈 수 있더라고요. 하루를 돌아봤을 때 아, 내가 허, 시간을 헛되이 쓰지 않았구나 라는 좀 자기의 뿌듯함? 그런 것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또 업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봅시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올라갈 영상을 컨펌을 했고 이제 좀 수정사항 요청을 했습니다. 박 피디 인사 한번 해줘.
저 갑자기 뭐 하시나 했어요. <laughs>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지? <laughs>
<laughs> 인사, 인사 한번 해줘봐.
아니, 안녕하세요.
네. 아... 이제 영상팀 회의도 다 마쳤고, 음. 이제 남은 건 회사에 대한 조금 정리할 게 있어서 그것만 하고 퇴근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퇴근이 퇴근이 아닌 건데요. 이 다음 컨텐츠로는 제가 이제 저의 친구를 만나러 가려고 해요. 어떤 친구냐? 바로 김태희가 밭을 갈고 한가인이 논을 맨다는 우크라이나 미녀를 만나러 갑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미녀인 제 친구와 함께 조금 간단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 내용 역시 영상으로 담을까 하니까 오늘 촬영은 조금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마무리를 하자면 오전에 안경점, 네, 시력이 굉장히 안 좋아졌다. 그래서 내가 아무튼 이렇게 열심히 무언가를 하는 이유 항상 말하잖아요. 첫째는 나의 행복과 우리 가족의 행복. 근데 행복하기 위해선 건강이 제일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건강을 꼭 잘 챙겨야겠다. 그렇죠. 그래서 아마 라식을 시간이 지나서 눈이 더 안 좋아진다면 라식수술을 해야겠지만, 라식수술을 하는 시기는 재용이 형이 라식을 할 때 그때 따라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재용이 형이 괜히 라식을 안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네, 그리고 은행 같은 경우 오늘 유튜브수익에 대해서 통장을 만들어 온 것도 마찬가지로 돈을 벌었다는 거 소비하기 위함이보다 그냥 돈이 들어올 때 항상 이 수익이 영원한 건 아니니까 열심히 또 모으는 것도 하나의 재테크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